열여덟 번째. 아,
어. 아니 뭐야 이거.
아,
뒤에 있어.
없나?
상상 촛불.
아, 진짜 이거 할 수 없다. 불 끄고씩 해야죠.
유튜브 간다.
조용히 해.
알고 있어.
이백사 호는 아니지.
자, 생일 축하 노래.
이백사 호 생일이잖아.
노래 시작.
아, 이렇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자, 케이크 나눠 먹고, 자, 우리 생일이니까 어, 한 명은 노래, 한 명은 춤. 오케이. 자, 자기는 춤에 자신 있다. 둘, 둘, 누구? 춤에 자신 있다.
누리 누리. 김찬 바이브.
자,
김찬 바이브 나왔다.
자, 김찬주는 노래. 자, 뭐부터 들어야 되노? 노래. 예. 자, 우리 자, 김찬주 세 번 하고 나면 노래 나와야 된다. 자, 시작.
김찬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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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가 짧은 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릿속을
텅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느린지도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
와, 멋있다. 멋있어.
아, 가수네, 가수. 자,
강누리.
강누리.
강누리. 강누리. 자, 뭐 엠알 있어야 되나?
아, 노래 해줘야지.
자, 뭐 엠알, 엠알 하나 해주라.
데이터 한 사람.
엠알 하나 해주라. 휴대폰으로 하나 해주라. 어? 뭐, 아무, 뭐 원하는 거 얘기해.
끈적한 거 틀어줘.
똥 밟았네.
끈적한 거 틀어줘. 그 누구 폰이야?
뭐 노래 쓰리신데요.
아, 루즈해진다.
신난다고 막 뛰어들고 이러면 안 돼.
아, 노래 틀기 전에 살짝 예열 단계로 좀 쳐줘야지 진짜. 맛보기 없어?
그냥 네가 켜.
아,
알았어.
잠 온다.
야야야.
정말 누리잖아.
자, 다시 우리 강누리.
기대 기대.
강누리. 뭐 찾았어?
졸기.
이건 못 참지.
블루투스 스피커 있어.
강누리 세영 외쳐야 되나?
자, 들고 있을게.
어씨.
아, 오늘 이거다.
카디비 노래인데.
어? 어.
아.
프리스타일로 가자.
얼마나 잘하려고?
기대된다.
자, 자, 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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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야, 니가 그거 쳐라 그냥. 모르겠다. 아. 유튜브 쇼트 안 되겠다 이거.
방구 낀다.
바지 벗어!
현장 요거 영상은 나중에 누리가 저 공문사가 면접하는 학교 교장쌤한테 보내가지고 어 합격할 수 있도록 이거 보면 합격 되겠지, 그치?
부정 티비.
자, 여기 이거 다 나눠 먹고 어, 이 학년까지 뭐 안 모자, 모자라니까 이 학년도 모자라고 환자 없지, 이 학년들.
예.
자, 삼 학년들 나눠 먹고. 어.
예.
하나씩 가져가.
내 거.
정원 내 거. 안 먹게.
오케이.
정원 나도.
누가 누가 내 이름 불렀어?
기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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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현이.
엉덩이 높구만.
동선이가 샀다, 동선이가.
성민 거는?
아, 현우하고 동선이가 샀다.
나, 야, 내 생, 생겼어, 생겼어. 생이 안 먹나? 안 먹는다.
사람.